전문가인지도 좀 의심스러울 정도.
보기가 힘들어요, 이거는.
그쵸. <laughs> 환자도 얼마든지 나를 공격할 수 있단 말이야. 심리실 언니들 은쌤.
봄쌤입니다.
오랜만에 영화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스포일러가 상당 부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영화를 보신 후에 이 영상을 보시면 조금 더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배트맨 시리즈에서 악당, 주인공 아서 플렉이 조커가 되어가는 과정을 그린 영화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조커 비긴즈 같은 거죠?
그죠, 그죠.
히스레저 씨를 굉장히 좋아해서 <laughs> 잘생겼잖아요, 그렇죠?
무섭잖아요.
<laughs> 히스레저가 나온 것만 보고 사전 정보가 되게 부족한 상태에서 조커를 보게 된 경우였어요. 임상심리 전문가의 시선에서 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상담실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네요.
I heard this song on the radio the other day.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게 그 유명한 고담 시티라서 가능한 건가?
And
표정 봐요, 지금.
until a while ago,
거의 뭐 듣지도 않아.
it was like,
듣지도 않고 나쁜 소식이 있대.
본인 하고 싶은 얘기.
you don't listen, do you?
내 말 안 듣지?
내 말 안 듣지?
You just ask the same questions every week.
똑같은 질문하고.
How's your job?
근데 이거 우리 맨날 하는
Are you having
그러니까
얘기긴
any negative
저도 이건 약간
해요.
thoughts?
찔렸어요.
All I have.
They've cut our funding.
아, 진짜. 복지 예산을 줄여서 상담이 마지막 날이다.
We're closing down our offices next week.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꺼내면 안 되죠.
They don't give a shit about people like you, Arthur.
와우.
와, 막말 장난이다. 이 사회복지 제도 문제에 되게 많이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게 이 상담사도 지금 일을 잘릴 상황인 거예요.
자격증을 갖춘 전문가인지도 좀 의심스러울 정도로 기본적인 윤리나 과정을 전혀 지키지 않은 상태예요.
사실 상담 장면이라고 <laughs> 보기가 힘들어요, 이거는.
그쵸. 복지 관련해서 경제적인 부분 필수적으로 이야기해야 되는 순간들이 있긴 하거든요. 내담자분 나의 감정을 거의 토로하고 있잖아요. 다 쏟아내고 있는 상태인데 일절 무시하고 아무도 당신에게 관심 없어.
They don't give a shit about people like you, Arthur.
간혹 가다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하는 순간들이 있긴 해요. 인지적으로 왜곡이 심하게 되어 있으신 분들은 간혹 가다가 직면을 해줘야 하는 순간이 있긴 한데 실제로 해본 적도 없을 뿐더러.
상대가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을 때에만 할 수 있는 거고, 또 이제 직면을 시킨 후에는 직면 후에 이 사람이 느낄 어떤 좌절감 같은 것들을 받아내어 줘야 될 의무가 있는 거거든요.
그쵸. 뭐 영화니까 자극적으로 보이기 위한 연출을 한 것 같은데 혹시라도 <laughs> 상담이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구나라고 <laughs> 잘못된 인식을 하시게 될까봐. <laughs> 증상이 지금 이제 온셋되어가는 과정에 있는 환자분인데 전문가라면 아마 알 거란 말이죠. 이 시점 공격적이고 강한 권위자의 모습으로 대응을 한다는 건 환자의 공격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laughs> 얼마든지 나를 공격할 수 있단 말이야.
맞아요. 상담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자신이 안전하다고 느낄 수 있는 공간이어야 되거든요.
맞아요. 아마도 외부에서 거절 경험을 수없이 겪고 나서 상담 장면에 오셨을 텐데 믿었던 상담자부터 굉장히 거칠고 평가하는 태도를 가지는 걸 알게 된다면 상담에 더 이상 오고 싶지 않을 뿐더러 아예 이제 타인에 대한 표정이 완전히 어그러지는 거죠. 중간에 말 잘라놓고 맞받아치죠. 그랬군요. 그런 느낌을 받으셨군요. 진부하고 형식적이지만 사실상 상담에서 큰 역할을 하거든요.
심지어 둘이 말싸움을 하는 장면이 나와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아서가 분명히 여러 번 자기 증상에 대해서 자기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상담자가 <laughs> 기억을 못하고 모든 디테일을 다 기억을 할 수는 없더라도 상담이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에 대한 방향성을 상담자가 항상 잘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맞아.
결국은 아서가 그 상담 장면에서 그 주제를 가지고 왔다는 거는
아서가 그 이야기를 했냐 안 했냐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아서가 이 이야기를 꺼냈다. 중요한 단서들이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자해, 타해 가능성, 기회들이 굉장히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다 놓쳐버리죠.
상담의 주제도 없고요.
목표가 뭐였을까?
<laughs> 상담자가 자기 오리엔테이션을 가지고 들어가잖아요. 내담자한테 필요한 걸 하기도 하고 상담자의 오리엔테이션을 따라가기도 하고 아서하고 인지행동 치료를 해야겠다. 우리 아서는 약간 웃음 코드도 남들과 다르고 사회성이 좀 부족한 분이니까 좀 사회훈련 기술을 가르쳐야겠다.
그치.
그런 방향이 전혀 없는, 그러니까 심리치료라고는 절대 볼 수 없는,
행정 직원도 이렇게까지는 안 했을 것 같아요.
사례관리도 이런 식으로는 안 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될까?
저는 일단 주요 우울장애,
우울이 기저에 깔려 있는 데다가 최근에
굵직한 스트레스 사건들이 계속 있었죠.
직장에서 해고, 가까운 가족의 죽음
어머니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던 사실들을 이제 알게 되면 그들한테 구타당하는 일도 맨 처음에 있었고요.
알게 되고. 맞아, 맞아, 맞아. 성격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사이코패스를 조커와 이렇게 같이 연관지어서 생각을 하잖아요. 반사회성 성격장애 진단 기준에 충족되는 부분들을 조커가 상당 부분 가지고 있어요.
성격장애들이 전부 다 되게 어떤 청소년기나 성인 초기부터 이제 성격이 형성이 되기 시작하잖아요. 영화상 나이가 몇 살이었는지 설정은 잘 모르겠는데 30대에 반사적 성격장애가 발현한다는 게 진단하기가 힘든 그런 특성이 있다고 생각이 됐고, 아서 같은 경우에는 엄마를 오랫동안 극진하게 살피고 꾸준히 이제 출근을 하고 굉장히 성실한 직원처럼 보였단 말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배트맨의 아버지에 대한 반감이라든지 정부에 대한 반감을 아마 성장 과정에서부터 쭉 가지고 왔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부유층에 대한 반감이 극심한 상태에서 행동화하지 않았다 뿐이지 최근 스트레스 사건이 터지면서 온셋이 됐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진짜 유명한 장면 있잖아요.
<laughs> 아, 그 장면.
너무 <laughs> 조커의 행동화가 시작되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장면을 보고 바이폴라인가? 성격장애보다는 영화에 나온 것만으로 줄 수 있는 진단 중에 하나는 망상장애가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스토킹을 당하고 그 남자랑 사귀어주는 여자 같은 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laughs> 이제 제 앞에 놓고 심리평가를 하게 되면은 환청이 있지 않았는지 면밀하게 조사를 했을 것 같아요.
맞아.
어머니를 살해할 때 혹시 내면의 목소리를 듣진 않았는지, 또 양극성 장애랑 주요우울 장애가 이제 기분 장애이기는 하지만 정신증을 동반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쵸. 화장도 예사롭지 않죠.
화장도 굉장히 예사롭지 않잖아요. 너무 컬러풀하고 이렇게 심한 고향감을 느끼고 완전 인격이 바뀐 것처럼 나오잖아요.
그쵸. 말수도 많아지고.
그러니까 말수도 많아지고
이 정도 되는 환자분이면 일단 refer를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약물 치료가 필요하신 분이기 때문에 입원 치료도 저는 고려를 했을 것 같아요.
사회적 분위기랑 환경이 나쁘다는 거를 알려주려고 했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쵸?
한국에서는 상담이 의료보험 <laughs> 자체가 지원이 안 되잖아요. 아서는 있는 게 끊겼지만 한국에서는 끊길 것도 없는.
우리는 끊길 것조차 없다.
<laughs> 한국이라면 약물이 끊길 일은 없잖아요. 그 의료보호 1종으로 이제 분류가 돼서 약물 치료를 이제 얼마든지 굉장히 값싸게 받으시거나 보건소를 통해서 약물을 처방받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맞아요. 갑자기 중간에 끊어버릴 수는 없죠.
그렇죠, 그렇죠. 아마 한국 상황이었으면은 뭐 상담 치료는 받지 못해도 약물 치료는 꾸준히 받을 수 있었고 이렇게 심한 발병까지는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버스에서 그 장애가 있다라는 카드를 주잖아요. 그러니까 머리에 상해를 입은 신경학적인 손상에 의해서 그렇게 이제 병리적인 웃음이 나타나는 증상이 있었던 것 같아요.
Name card 얘기하니까 생각났는데 미국에 있을 때 이 카드 받아본 적 몇 번 있었어요.
아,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일일이 설명하기가 굉장히 곤란하잖아요.
음, 아, 아.
보호자분들이 코팅된 카드를 가지고 다녀요. 봄쌤이 영화 보고 나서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아무리 잘 만든 영화라도 이 사람은 범죄자이며 조커라는 인물의 서사를 주면 안 된다.
아, 네. 그 히스레저가 출연했던 이 영화가 개봉되고 나서 이제 미국 사회에서 좀 걱정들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좀 범죄에 대해서 어떤 정신병을 방패로 내세우는 음주 상태에서 일어난 문제에 대해서 감형을 해준다든지. 죄책감은 사실 없어요. 근데 우울감은 있을 수가 있어요. 죄책감을 느껴서 우울한 게 아니라 이 일 때문에 앞으로 내 인생이 잘못될까 봐 그거를 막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우울해하면서 오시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맞아.
저희가 항상 여러 차례 모든 영상에서 강조를 하듯이 진단명만 보면 안 돼요. 내가 피해를 당해서 우울해도 우울이고 죄책감을 느껴서 우울해도 우울인 거예요. 평가 보고서 전체를 봐야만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이 조커라는 영화 자체가 굉장히 조커 입장에서만 쓴 거란 말이에요. 그 머레이쇼에서 머레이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말들이 저는 오히려 더 공감이 됐거든요.
To be somebody but themselves, they don't.
Finished?
I mean, there's so much self-pity, Arthur. You sound like you're making excuses for killing those young men. Not everybody, and I'll tell you this, not everyone is awful. You don't know the first thing about me, pal. Look what happened because of what you did, what it led to. There were riots out there. Two policemen are in critical condition. You're <laughs> laughing. You're laughing. Someone was killed today because of what you did.
치료를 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탈원화거든요. 좀 적응적인 사회생활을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것이 치료의 목적인데 이게 쉽지가 않다는 거죠.
아예 이제 병상 수를 줄여나가는 추세로 바뀌고 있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정신질환에 대한 관리를 어떤 대규모 병원에서 입원시설보다는 지역사회 사회복귀시설, 사회재활시설, 뭐 정신건강센터 같은 이제 로컬에서 조금 더 관리를 하는 게 목표가 됐어요.
음, 그렇죠. 음,
조커가 너무 극단적인 범죄자라서 그렇지 사회복귀를 하려다가 실패해서 재입원을 하는 이 과정, 이 자체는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는 정신질환자들의 패턴하고 굉장히 닮아 있어요.
맞아. 음.
굉장히 속상한 부분이에요.
정말 좋은 기회로 들어간다 하더라도 거기서 받는 사회적인 시선을 또 무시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비정신장애인에 의한 <laughs> 살인사건이 굉장히 많은데도 정신장애인에 의한 사건은 또 정신장애인에 대한 편견을 또 공고화하는 역할을 하잖아요.
맞아요. 탈원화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하게 되는
뭐 제2, 제3, 제4의 조커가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한국에서 우리의 역할이 큰 거지.
한국에서. 마음이 무겁네요, 갑자기. <laughs>